비야 그만하라.
안녕하세요, 다메입니다.
안녕하세요, 승민입니다.
생존기를 찍도록 하죠. 저번에 철곡을 버렸죠.
<laughs> 야, 내가 그래서 먹어왔다.
먹었냐?
아야, 저
우씨. 죽을 것 같아. 저기 내려가면 엔더맨이 두 마리나 있어.
뭐 엔더맨?
엔더맨이 두 마리나 있다고. 저기 가면 죽어.
헐, 진짜.
내려가야지. 내려가는데 또 한 세월. 올라가는데 또 한 세월.
레일이 어떻게 만들지? 레일이 철 6개하고 막대기 하나 있어.
철. 아마도 그럴걸? 아니, 막대기 두 개에 철 6개였나?
아니, 내가 이거 조합도 보니까 철 6개와 막대기 하나. 일반 레일이 파워레일은 금 6개하고 redstone 하나, 막대기 하나.
Redstone 필요하지. 응. 아니, 엔더맨은 아직도 두 마리가 있어.
그러니까 말이야. 돌검이라도 만들어줄까? 어? 아!
응?
이게, 아, 이렇게 가. 응? 거긴 왜 갔니?
어딜 가?
이거 뭐 엔더맨 잔디블록도 못 다니는데.
여기 다이빙 대야.
어?
다이빙 대.
진짜 뭐 엔더맨이.
여기 다이빙 대야. 다이빙 해볼래?
아니.
다이빙 안 해?
여기야?
응. 여기 물로 떨어지면 돼. 다이빙
다이빙했어.
했냐? TP 했냐?
아니, 뭐 TP를 어떻게 해.
할 수 있지. 넌 괴물이니까.
<laughs>
아, 누가 때리래.
죄송합니다. 그러면 야,
너는 갑옷 입었으니까. 피 없는 블럭이 여기 있네. 요걸로 자꾸 올라가야 해. 어. 응?
갑옷이 있습니다.
<gasps> 스켈레톤이!
죽여줄까?
허짜. 죽어. 어디서 가면 자꾸, 어디, 아. 아!
나 때려. 됐어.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야, 곡괭이도 꽤 아프네. 갑옷 입었는데도.
당연하지. 공격력이 4니까.
아, 그래?
마크에 대해 기초를 모르는. 아, 진짜.
공격력은 몰래. 다이아 곡괭이도 다잖아.
뭔 소리야?
아닌가?
6인데.
내 농사 어디다 질 거야?
어? 농사? 어디다 지을까?
나 철이 있어야지.
나 따라오지 마라, 근데.
왜?
따라다닐 거야?
아니, 따라다니면.
따라다니면 내가 돌곡으로 널 죽일 거야.
안 돼.
따라다니지 마.
자원을 캐야 하는데 자원이 없단 말이야. TNT 확 그냥 만들어버릴까?
모래도 없는데?
모래나 있어.
사막에서 캐오게? 화욕도 없는데?
아니, TNT 죽이면 되지.
TNT를 죽인다고?
아, TNT 죽이면 크리퍼.
여러분, TNT를 죽일 수 있습니까?
TNT고야 뭐 설치하고 부수면 TNT 죽이는 거.
뭔 소리야. 그럼 잔디블럭 깨는 게 잔디블럭 죽이는 거냐?
아니면 터트리고. 아, 여기다 농사 짓게?
어?
여기다가.
아닌데.
그럼, 아니?
따라다니지 말랬지. 쪽. 따라다닐 거야?
나 자원. 어?
따라다닐 거야?
아니, 나 자원 캐러 왔어.
자원을 캘 거면 뭐 또 거기서 캤는데 광산이 있는데.
광산에 자원이 별로 없더라고. 그 석탄이나 자원이 많잖아. 너 꼈었니? 뭐 석탄만 나오고 철이 없. 석탄이 없고 철이 많아야 되는데.
뭔 소리야.
얜 또 어디 갔대?
너가 모르는 거지. 따라오면 안 된다.
야, 그렇다고 여길 막아놨니?
<laughs> 따라오지 마.
여기서 뭐하니?
어?
다 보여.
어? 당연히 위에니까 다 보이겠지.
대체 자연동굴이다. 나이스 자원해야지.
어? 여기도 자연동굴이다.
어, 너도?
근데 여기는 그냥 초원지역 거기 자연동굴이야.
너 자연동굴 너무 험난해서 안 갈래.
근데 사람도 있네. 나도 안 가. 자연동굴 가서 뭐해. 이득 되는 게 없는데.
근데 준다 계속 모르겠어, 진짜.
다시 먹었다며.
어. 너한테 좀, 너가 먹고, 근데 왜 난 평화로움이야? 아, 충전기. 허짜. 나 상자를 많이 먹었어.
헛!
가야.
어디래? 어디지?
응.
어! 이거 뭐야, 요거.
자원 넣고 간다.
야, 나 싱크홀에 빠졌어.
어? 어?
블록 설치했는데 싱크홀이야. 헛.
함정.
아니, 뭐 함정이 있어.
자원 넣고 갈게.
어디에? 니 진짜 집에 갈 거야?
어.
아니면 마크 집에 갈 거야?
<laughs> 진짜 입어라. 아니,
진짜 집에 갈 거야? 마크 집에 갈 거야?
갑옷도 입어라.
어?
갑옷도 입어라.
진짜 집 갈 거냐고 마크 집 갈 거냐고.
그러니까.
잘 가. 아, 또 싱크홀이야. 잘 가요. 빨리 가. 들어올 거면 들어오고.
얘 갑옷 팔고 넣어놨다. 야, 이거 뭐, 그 싱크홀이냐?
빨리, 빨리 내 들어와.
또 싱크홀에 빠진.
들어와. 내
응.
들어오라고.
나 진짜로 가야 돼.
그럼 잘 가.
손이 이상한 데 됐어. 손이 여기 위에 됐어.
근데
과연
야, 여기 철 개 많아. 짱 많아. 어? 철나라. 역시 철을 버리면은 철을 주게 되는군.
다시 나왔다 들어와야지.
철을 버리면은 철을 줘.
어, 이상하다.
역시 철을 버리면 철은 주는구만.
나쁜.
그리고 철 3개를 줬더니 더 이득이 됐어.
오, 포, 어!
아이템 다 잃어버렸죠.
여기 뭐지? 너 근처에서 스폰이 됐어.
나 근처? 멀 텐데.
무슨 내 근처요.
야, 뒤에 봐봐.
안녕?
<laughs> 너 근처라니까.
<laughs> 따라오지 말랬지.
아, 맞았어. <laughs> 얼마나 너 근처네.
따라오지 말라고.
나 막대기 구하러 왔어.
막대기 구거를 죽으러 오냐?
사초리.
그냥 사초리로 죽이러 가. 곡괭이 살인마. 곡괭이 스핀. 곡괭이 스핀. 곡괭이 스핀. 곡괭이 스핀. 곡괭이 스핀.
아,
스핀. 스핀. 곡괭이. 나는 곡괭이 살인마다. 너도 좀 싸워라.
아이고.
싸우라고 사초리로. 나도 사초리로 할 테니까. 아니, 도망가지 말라고.
응. 야.
야, 잠깐만.
왜?
멈춰. 난이도 어려움으로 한다. 아, 이거 아닌데. 이걸로 누가.
여기.
역시 어려움은 거만이라는 건.
으아.
이겼다.
안녕.
그럼 이걸로 마치도록.